서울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호 7번 허경영 후보입니다. 이제 서울시장은 여야가 싸움하는 데가 아닙니다. 서울시장은 이제 중립적 입장에서 있는 허경영에게 한번 맡겨봅시다. 서울시장 자리가 여당 야당의 자리만이 아니라는 것을 이번 보궐선거를 통해서 여당의 성추행 문제를 마무리하고 여당의 탄핵 문제를 마무리하는 자리로서 허경영 후보가 서울시장에 들어가야 됩니다.
허경영!
여야는 서울시장 후보가 될 자격이 여러분이 있다고 보십니까?
허경영!
두 사람의 싸움이 있는 서울시가 아닌 허경영 후보가 하는 깨끗한 서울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허경영!